우리 오늘은 굳건한 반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제가 이 굳건한 반석이라는 제목을 정하면서 어, 생각난 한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뭐냐면 어, 우리나라 사월 일일 만우절에 행해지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농담 중에 하나입니다. 진지하게 들으시지 마시고 농담으로 들으셔야 합니다. 어, 이런 기사가 제가 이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사월 일일에 어, 설악산에 방문한 외국인이 흔들바위를 밀어서 흔들면서 사진을 찍다가 그 흔들바위가 밑으로 떨어졌다라는 기사입니다. 만우절에 한 해만 한 것이 아니라 매해 동안 우리가 볼 수 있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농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외국인들은 지금 체포되어 경찰서에 있다라는 농담이 섞인 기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놀랍니다. 흔들바위가 떨어졌다고? 그럴싸합니다. 외국인들이 힘을 합쳐 밀면 떨어질 것 같죠. 그런데 이 흔들바위라는 바위의 이름이 지어진 이유가 뭐냐면 한 명이 밀어도 움직이는데 백 명이 밀어도 한 명이 미는 것 같이 움직인다 라고 해서 흔들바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학적인 근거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바위는 이름은 흔들바위지만 절대 그 자리를 쉽게 벗어날 수 없는 그 굳건한 반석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하나님 자녀라면 가지고 있어야 하는 믿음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굳건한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우리 이십사 절 말씀을 한 번 더 먼저 읽어보려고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아멘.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마태복음 칠 장을 포함하여 마태복음 오 장부터 마태복음 칠 장까지 말씀을 우리는 산상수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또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을 데리고 산에 오르셔서 그곳에서 말씀을 전해주셨, 전해주셨기 때문에 산상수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 산상수훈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은 어떠하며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자녀들은 어떠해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산상수훈의 마지막 칠 장의 마지막 부분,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 말씀은 어떻게 보면 결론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로 향할 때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명확히 알고 그 자리에서 나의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잠실에 있는 롯데타워입니다. 몇 층 정도 되는지 아시나요? 제가 알아보니까 백이십삼 층 정도 높이를 자랑하는 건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건물의 높이는 오백오십오 미터입니다. 그리고 이 건물의 무게는 칠십오만 톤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서울 한복판에 이렇게 높은 빌딩이, 이렇게 무거운 건물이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서 있을 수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기 위해선 깊은 땅 속에 백여 개가 넘는 기둥을 세워야 했고, 또 그 깊은 땅 속 반석 위에 그 건물을 짓고 그것을 흔들리지 않기 위해 여러 가지 장치를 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건물이 지어졌고 그것이 가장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무엇인가 높게 쌓으려면, 무엇인가 지으려면, 무엇인가 세워두려면 흔들리지 않는 기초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최근에 즐겨보는 예능 프로그램 중에 최강야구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야구는, 그 야구 프로그램은 야구 선수, 국가대표까지 한 전설적인 선수들을 다시 모아서 팀을 만들고 고등학생 팀들과 또 대학생 팀들과 또 가끔은 프로팀들과 함께 시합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평생 동안 야구만 했던 사람들인데 훈련하기 위해 모이면 무엇을 하는지 아십니까? 공을 주고받는 캐치볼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유치원생들도 초등학생들도 야구공만 쥐어주면 할 수 있는 그 훈련인데 그 훈련을 가장 먼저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달리기를 하고 스트레칭을 합니다. 전설적인 선수들이라고 해서 특별한 훈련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있는 그 스포츠의 가장 기본적인 거를 가장 먼저, 가장 오래, 가장 많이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처럼 그 기초가 탄탄해야 그 위에 쌓이는 것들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기초가 탄탄해야 흔들릴지언정 다시 세울 수 있는 토대가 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도 이와 같이 튼튼한 기초를 세워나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세워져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모래와 같은 땅에 집을 지으면 기초가 약하여 조그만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것 때문에 흔들리고 그것 때문에 무너지고 그것 때문에 넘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모래가 아닌 굳건한 반석 위에 믿음의 집을 세워나가기를 바라십니다. 우리 오늘 읽었던 말씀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한 번 더 읽으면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하신 예수님의 이야기 말씀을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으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인지 어리석은 사람이 될 것인지 함께 선택하며 결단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의 첫 번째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모래 위에 지은 사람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않은 사람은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을 듣고 예수님의 말을 행하는 자가 믿음의 기초를 바로 세워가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할 때 굳건한 반석같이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 될 것이고 또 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기초인 주님과 함께하지 못할 때 우리는 흔들리고 그 흔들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너지게 되는데 그냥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심히 무너질 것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 마지막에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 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아멘. 방금 고백한 말씀처럼 우리의 그 터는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는데 그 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지금 이 자리에 발 밑에 우리를 설 수 있도록 지탱해 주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믿음의 기초로 삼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겁니다. 나의 주인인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놀라운 기적들, 이적들, 그리고 특별히 십자가의 보혈의 피와 다시 우리에게 오신 그 부활의 능력을 믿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나의 가장 귀한 것이 되며 그것이 나의 삶의 힘이 되고 순종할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믿음, 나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믿음입니다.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는 것, 그것은 오직 주님만 바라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예수님을 바라본다, 예수님을 닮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경주하는 말들의 눈을 가끔 이렇게 막아놓은 것을 보실 때가 있습니다. 말들은 눈이 좀 옆에 달려 있고 또 시야가 넓으니 그렇게 막아서 말들이 앞만 볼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목적지를 바라보고 빠르게 달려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눈 옆에 무엇인가 붙이지는 않지만 내 마음의 중심이, 내 마음의 핸들이 있다면 그 핸들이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흔들리고 지치고 힘들어서 핸들이 흔들리고 나의 시선이 분산되고 나의 마음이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새로운 방법, 인간적인 방법, 쉬운 방법을 찾아볼 때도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나의 주인이 주님이시라는 말씀 기억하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우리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주님은, 주님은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다, 그리고 협착하다, 그리고 찾는 자가 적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 가야 할 길이 좁고 험난하고 사람들도 찾지 않는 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용기 내어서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관광지를 찾아가면 흔들다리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정말 흔들흔들 거립니다. 가만히 서 있으면 어, 보기에는 넓은 다리인데 중간까지 가보면 흔들려서 무서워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밑을 보지 마, 앞만 보고 걸어가 라고 이야기합니다. 앞만 보고 걸어갈 때 이것이 조금은 흔들릴지라도 무서움이 없어지고 빨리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주님과 함께 걸어갈 때 내가 가는 길이 아무리 좁은 문일지라도 아무리 험난한 길일지라도 앞만 보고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부부들이 생활하다 보면 점점 닮아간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처음에 만났을 때는 전혀 다르게 생긴 사람인데 결혼하고 몇십 년 동안 살아가다 보면 참 저 부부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때론 어, 새로운 모임, 새로운 공동체에 갔을 때 어, 저분과 저분이 부부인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부부입니다. 왜냐하면 생각하는 생각과 행동하는 모습과 또 말하는 말투, 웃는 모습, 함께 이야기하는 모습이 닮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외모가 닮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와 자녀가 닮는 건 과학적으로 봤을 때 디엔에이가 있으니 닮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피가 섞이지 않은 부부가 어떻게 닮아갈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닮아가는 줄 믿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에 대해 의문을 품은 연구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에 있는 연구진들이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부부가 왜 닮을까? 그랬더니 오랜 시간 동안 같이 생활하면서 얼굴을 바라보니 같이 웃는 모습에, 웃을 타이밍에 같이 웃고, 같이 슬퍼할 때 같이 슬퍼하고, 같이 행동할 때 같이 행동하다 보니 근육과 주름이 비슷하게 생겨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닮아간다라는 연구적, 연구의 결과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과학적인 부분을 다 떠나서 사랑한다면 내가 그 사람과 같아지고 싶고, 사랑한다면 그 사람의 생각을 생각하다 보니 나의 생각 또한 그 사람과 같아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과 함께 웃고 예수님과 함께 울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부가 몇십 년 살아가면서 닮아지는 것처럼 예수님은 이 부부의 만남보다도 더 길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부부는 잠시금 떨어져 있는 시간도 있겠지만 예수님은 이십사 시간 내 마음 가운데 성령님으로 함께 계시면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더욱더 주님을 생각하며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며 더욱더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걸어가려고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잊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이 굳건한 반석이신 예수님께 우리가 함께한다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또한 우리가 순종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아멘. 이십일 절 말씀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한 목사님께서 농담 삼아 말씀합니다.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주여를 삼창하는 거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두 번 주여 주여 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세 번 부르짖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시기도 했는데, 이 말씀의 핵심 주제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주여 주여 부를지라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입술로는 주님을 부를지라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는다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주여 주여 외치는 것은 감정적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 종교인, 목회자, 성도를 흉내내면서도 주여 주여를 하려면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내 대본에 나와 있는 대사라면. 그렇지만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내 마음이 정말 주님의 믿음의 기초에 서 있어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 칠 장 말씀 가운데 보면 십오 절부터의 말씀을 눈으로 살펴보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 거짓 선지자들 가운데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들었고 내가 아무리 주님의 이름을 높였고 주님의 주님처럼 귀신을 쫓아내버리려고 하였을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따르지 않는 거짓 선지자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형식적으로 주님을 부르며 기도하는 척하는 사람인지 혹은 아니면 내 마음을 정말 믿음의 기초에 그 예수님이라는 반석 위에 세워서 그 반석을 굳건히 붙잡고 뿌리를 깊이 내려 흔들림 없는 하나님의 나라 자녀가 될지 우리는 마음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고 내게 주신 말씀을 나의 삶에 실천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 보면 영혼이 없는 몸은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언제나 주의 말씀을 믿음으로 그 말씀을 나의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최근 청년부 수련회 답사를 위해서 강화도에 몇 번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 강화도에 갔을 때 기독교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는데 예전에 강화읍교회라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그 강화읍교회에 김씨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김씨는 팔십 세가 돼서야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공부하고 예배를 드리며 나아가는데 그에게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말씀을 읽게 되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우리도 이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말씀 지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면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김씨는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는 말씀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종인 우리 복섬이라고 한 여종을 풀어주려고 결심합니다. 그래서 강화읍교회 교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그 종의 문서를 불에 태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복섬이는 나의 종이 아니고 자유롭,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임을 공포합니다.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삶으로 실천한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 복섬이가 아닙니다. 나는 주인을 떠날 수 없습니다 라고 울며 주님께 매달리자 이 김씨는 그 복섬이를 자신의 딸로, 양녀로 받아들이면서 가족이 되어 함께 살아갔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자녀들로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순종이, 실천이 있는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보면 남들이 볼 땐 참 사소하다라고 생각될 수 있는 것일지라도 나는 주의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간다는 그 믿음 가지고 실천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보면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나의 말을 듣는 자가 지혜로운 자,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믿는 자들, 지혜로운 자들에겐 어려움이 없다라고 말씀하진 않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다시 읽어봐도 그렇습니다. 제가 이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힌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지혜로운 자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일지라도 그 집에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힙니다. 그런데 이 어려운 환난이 찾아왔을 때 반석 위에 세워져 있는 집과 모래 위에 세워져 있는 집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반석 위에 세워져 있는 집은 끄떡이 없습니다. 흔들리지언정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래 위에 세워져 있는 집은 무너지고 심하게 무너집니다. 이처럼 우리는 내가 공격받고 내가 흔들리고 내가 지칠 때 나는 주님을 믿는데 왜 이렇게 지칠까? 왜 이렇게 흔들릴까? 라는 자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음으로써 내가 이렇게 흔들릴지언정 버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고 무너지지 않고 함께 기도할 수 있다는 믿음 가지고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기 위해 어려움과 맞서 싸워 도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군 생활을 할 때 제가 주로 풀을 자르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냥 손으로 낫으로 풀을 자르는 것이 아니라 예초기라는 기계를 자-, 가지고 어, 풀을 자르는 역할을 했는데, 군대이다 보니까 예쁘게 자르는 것이 아니라 흙이 보일 때까지 잘라야 됩니다. 그래서 칼날을 쓰지 않고 나일론 줄을 매달고 기계를 돌립니다. 그러면 그 풀과 흙이 파이면서 앞에 초록색깔 빛깔은 없어지고 갈색깔 흙만 남게 됩니다. 이렇게 풀을 자르고 있을 때 유일하게 칼날을 쓸 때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 갈대를 자를 때입니다. 갈대는 나일론 줄로 잘리지 않습니다. 갈대는 억세서 칼날로만 자를 수 있습니다. 칼날로도 잘 잘리지 않아서 아주 힘을 주고 잘라야 되는 게 갈대였습니다. 그런데 이 갈대는 돌보다 단단하지도 돌보다 튼튼하지도 않습니다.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람에 넘어지지 않고 바람이 그치면 다시금 일어나서 자기 자리를 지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은 흔들리고 넘어질 것 같고 아주 강한 바람이 나를 칠지언정 주님 안에서 그 자리를 지키고 다시금 일어서는 주의 자녀, 반석 위에 세워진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흔들린다고 자책할 것이 아니라 흔들림에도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나아가고, 나를 어떻게든 삼키려고 눈을 부릅뜨고 우리를 찾아보고 있는 그 사단 마귀와 맞서 싸워 승리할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건물을 지을 때에도 우리가 지진이라는 자연재해 때문에 내진 설계를 하는 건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진 설계를 할 때도 보면 무조건 튼튼하게, 무조건 안 흔들리게, 무조건 단단하게 짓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게 지으면 조그만 흔들림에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내진 설계를 하는 건물에 들어가는 물질들을 보면 고무 그리고 구슬 형태의 물질들이 추가되어 들어갑니다. 조금은 부드럽게 흔들려야 그 지진의 흔들림이 완화된다라는 설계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든 안 무너져야지, 절대 흔들림 없는 그 정결함만 보여줘야지 라고 노력하시다가 잠깐 흔들리는 나의 모습에 실망하고 무너지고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흔들릴지언정 주님의 손잡고 뿌리를 깊게 내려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뿌리를 잡아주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밑에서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받쳐주시는 굳건한 반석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기만 하면 됩니다. 나의 반석이신 주님을 믿으면서 하루하루 담대히 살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 밑은 주님이 받쳐주시고 우리 주변은 주님이 보호하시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주님이 밝게 비춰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드리면서 찬송 불렀던 이백십 장 찬송, 찬송의 가사 가운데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속회, 내가 속해 있는 가정, 내가 속해 있는 우리 교회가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반석 위에 세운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누군가 우리를 공격하려고 할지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계시니 우리를 공격할 수 없고 우리를 에워쌀 수 없고 우리를 흔들어 놓을 수 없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 가지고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져서 주님의 나라로 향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굳건한 반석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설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더욱 깊게 뿌리내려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녀들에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세워져 이 세상에서 담대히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예물 드리며 나아갑니다. 최정화 권사님, 범사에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가족들 건강 지켜주시고 오늘 주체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기도하시며 예물 드렸습니다. 또한 강명진 권사님, 백십팔 속 백이십이 속 속회 주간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은혜 풍성한 속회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면서 예물 드렸습니다. 또한 장종금 집사님, 남편 암수술, 수술 후 회복 중 쾌유를 바라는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기도드리면서 주님께 예물 드렸습니다. 또한 윤미자 권사님 선교 헌금 십일조 드리며 나아갑니다. 주님, 이 기도의 제목을 담은 이 예물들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이 가운데 담겨있는 간절한 주님께 드리는 기도가 주님의 응답을 받으며 나아가는 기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체 예배 드리며 나아가는 모든 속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옵고 또한 수술하고 수술 후 회복하며 나아가는 가족에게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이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주님의 역사하심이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